난 미래의 아티스트. 방구석에서만 있어도 멈출 수 없어. 집에나 신나는 게 안 보여? 그럼 지금 여기 다 모여. 찾아봐요, 둘러봐요, 즐겨봐요, 구석구석. 집에서 즐기는 문화예술 방구석 프로젝트.
친구들 안녕하세요. 깡총깡총 토끼 삼촌이에요. 밖에 나가서 친구들 만나고 놀고 해야 되는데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하죠. 그래서 깡총깡총 토끼 삼촌하고 재미난 옛날 얘기도 들으면서 상상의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오늘의 준비물 하얀 종이나 스케치북 같은 걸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색연필이나 볼펜 같은 것도 꼭 하나만 준비를 해주세요. 영상은 잠시 일시정지를 해주고요. 준비가 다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집에만 있으니까 너무 심심한 우리 친구들하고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보는 이 순간만큼은 즐겁고 재미나게 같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깡총깡총. 자, 친구들, 설날이나 추석, 명절에 어른들에게 큰 절을 하잖아요. 큰 절을 하고 나면 어른들이 주는 것, 또는 엄마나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착한 일을 했을 때 받는 이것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돈인데요. 100원짜리 동전이랑 만원짜리 지폐에 혹시 어떤 분이 새겨져 있는지 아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머, 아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100원짜리 동전에는 이순신 장군님이 새겨져 있고요. 만원짜리 지폐에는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이 새겨져 있죠. 자, 그래서 오늘은 상상의 그림 그리기예요. 이순신 장군님과 세종대왕님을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그려볼 건데요. 나만이 생각하는 대로, 내가 상상하는 대로 이순신 장군님은 어떻게 생겼을지 지금부터 그려주세요. 자, 친구들, 지금부터 손은 그림을 그리고요. 귀는 쫑긋쫑긋해서 토끼 삼촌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서울 광화문 광장에 가면 이순신 장군님 동상도 딱하니 있죠. 혹시 본 친구 있어요? 본 친구 손 들어주세요. 이순신 장군님은 아주 아주 옛날 조선시대에 살았어요. 바다를 지키는 바다의 전사 이순신 장군님은 수많은 전투에서 승리를 하면서 옛 우리 조상님들을 지켜줬죠. 수많은 전쟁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5가지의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임, 진, 외, 란.
옥, 포, 대, 첩, 한, 산, 대, 첩, 명, 량, 해, 전, 노, 량, 해, 전. 맞아요. 임진왜란, 옥포대첩, 한산대첩, 명량해전, 노량해전. 어머, 친구들 너무 많아서 지금 외우기가 너무 힘들죠? 그림도 그려야 되고 외우기도 외워야 되고. 그러면은 우리 하나만 꼭 한번 같이 외워볼까요? 자, 친구들 그림 그리는 거 멈추고 잠깐만 집중해 주세요. 자, 친구들 다 같이 임진왜란 짝짝짝짝짝, 이순신 장군 짝짝짝짝짝. Good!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임진왜란 짝짝짝짝짝, 이순신 장군 짝짝짝짝짝. Good! 너무 잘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임진왜란 짝짝짝짝짝, 이순신 장군 짝짝짝짝짝. 자, 친구들 그림 잘 그리고 있죠? 이순신 장군, 내가 생각하는 상상의 이순신 장군은 어떻게 생겼을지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려주세요. 그리고 또 이순신 장군님 하면 생각나는 게 또 있죠? 여러분, 뭘까요? 맞아요. 바로바로 거북선이에요. 지금 이순신 장군님을 다 그린 친구도 있을 것 같고 아직까지 그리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옆에다가 거북선도 같이 그려주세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친구들이 상상하는 그대로 내가 생각했을 때는 거북선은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여러분들 마음대로 상상의 나래를 펼쳐주세요. 깡총 깡총. 자, 친구들 손은 그림을 그리고 귀는 깡총 깡총 토끼 삼촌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과연 거북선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친구들이 그리는 거북선이 너무 궁금해요. 친구들, 그리고 이순신 장군님은 굉장히 유명한 전쟁에서 많이 승리를 했지만 그 중에서도 명량해전에서 13척의 배로 133척의 일본군을 무찔렀어요. 무찔러라! 무찔러라! 이때 이순신 장군이 남긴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지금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전선이 남아있사옵니다. 전선이 비록 적으나 미천한 신이 죽지 않았으므로 적들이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이옵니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laughs> 친구들, 그리고 또 있어요. 혹시 이거 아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죽고자 하면 반드시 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이런 멋진 말을 남겼죠. 이런 멋진 말을 뭐라고 하는지 아는 친구 있어요? 명언이라고 하는 거예요. 명언. 이런 이야기를 들은 병사들은 더욱더 힘을 내서 왜군들을 무찌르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많은 멋진 이야기, 명언이 있지만 긴 건 우리 친구들이 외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짧은 거 한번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목소리는 최대한 크게 씩씩하게 해주세요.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Good! 잘했어요. 이번에는 조금 까불면서 한번 따라해 볼게요. 깡총 깡총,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그랬잖아. Good! 너무 잘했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따라해 볼까요? 이번에는 할아버지 목소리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아이고, 나 할아버지야.
<gasps> 할아버지 목소리까지 너무 잘 따라했어요. 자, 친구들, 100원 동전에 새겨진 우리 이순신 장군님 상상으로 그리기 지금 잘 그리고 있나요? 지금 그릴 게 이순신 장군님과 옆에 큰 거북선을 하나 그리는 거였잖아요. 잘 그리고 있어요? 아, 잘 그리고 있었구나. 자, 그리고 우리 이순신 장군님은 평소에 습관이 있었는데요. 어떤 습관이 있었는지 아는 친구 있어요? <gasps> 어떻게 알았어요? 우리 이순신 장군님은 평소에 일기를 쓰는 습관이 있었어요. 혹시 일기를 평소에 자주 잘 쓰는 친구 있어요? 자, 상상의 그림 그리기로 이순신 장군님도 그리고 거북선도 다 그린 친구는 옆에 이순신 장군님 일기장을 그려주세요. 일기장 이름은 난중일기예요. 아, 생각난 김에 그럼 난중일기도 잊어버리지 말자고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이순신 장군 짝짝짝짝짝, 난중일기 짝짝짝짝짝, 이순신 장군 짝짝짝짝짝, 난중일기 짝짝짝짝짝. 목소리 크게 씩씩하게 하는 친구가 정말 멋있어요. 친구들 어때요? 밖에 나가서 놀지는 못하더라도 토끼 삼촌과 함께 상상의 그림 그리기도 그리고 옛날 이야기도 들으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이번에는 다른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이번에는 만원 지폐에 새겨진 한글을 만드신 세종대왕님을 그려볼게요. 토끼 삼촌이 이야기해주는 걸 잘 듣고 상상하면서 여러분들의 마음대로 그려주세요.
세종대왕님은 백성들을 매우 매우 사랑하는 멋진 왕이셨어요. 옛날 옛날에는 배가 고파도 먹을 것이 없어서 굶는 백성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세종대왕님은 어떻게 하면 백성들이 굶지 않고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지 늘 고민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글을 읽을 수 있을지 밤낮으로 고민하고 고민을 하셨대요. 세종대왕님이 노력과 고민 끝에 만드신 한글을 옛 조상님부터 지금 우리까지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세종대왕님이 만든 한글은 매우 매우 특별하기 때문에 한글의 생일도 있어요. 한글의 생일은 언제일까요? 한글의 생일은 10월 9일이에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잠깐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너무 토끼 삼촌 이야기만 듣고 있는 거 아니에요? 토끼 삼촌 이야기 들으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세종대왕님은 어떻게 생겼을지 지금 잘 그려주고 있는 거 맞죠? 힌트를 좀 주자면 모자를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토끼 삼촌 생각에는 썼을 것 같은데. 그리고 수염은 길렀을까요? 안 길렀을까요? 토끼 삼촌 생각에는 길었을 것 같은데요. 한글을 옛날에는 훈민정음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우리 씩씩하게 한번 외쳐볼게요. 세종대왕님 짝짝짝짝짝, 훈민정음 짝짝짝짝짝, 세종대왕님 짝짝짝짝짝, 훈민정음 짝짝짝짝짝. 잘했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씩씩하게, 조금 더 씩씩하게 한 번만 더 외쳐볼까요? 세종대왕님 짝짝짝짝짝, 훈민정음 짝짝짝짝짝, 세종대왕님 짝짝짝짝짝, 훈민정음 짝짝짝짝짝. Good! 잘했어요. 방금 씩씩하게 외친 것도 엄마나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친구들한테 씩씩하게 한 번 더 외치면서 자랑해주세요. 나 오늘 이거 배웠어요. 이렇게 꼭 자랑해주세요. 오늘 그린 건 이순신 장군님, 거북선, 난중일기, 그리고 세종대왕님 얼굴까지 총 4가지를 그려봤어요. 그리고 용돈 받을 때마다 100원짜리 동전과 만원짜리 지폐를 볼 때마다 거기에 새겨진 이순신 장군님과 세종대왕님 잊지 말고 꼭 기억해주세요, 친구들. 알겠죠? 다음 영상에도 재미난 옛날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주세요. 깡총깡총 토끼 삼촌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깡총깡총 토끼 삼촌.